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디미니입니다. 오늘은 낫또를 활용한 디디미니의 다이어트 레시피 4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사실 부산에서 친구가 휴가로 <laughs> 저희 집에 놀러와 있는데 친구가 엄청난 낫또 처돌이거든요. 그래서 친구를 위한 아침이나 점심으로 먹기에 아주 좋은 짜잔 낫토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친구랑 둘이 먹을 거여서 2인분 분량으로 만들게요. 먼저 양파 한 4분의 1개 정도를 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원 레시피에서는 오이가 들어가지 않지만 오이도 같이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크래미를 1회 분량에 2개 손으로 쓱싹쓱싹 찢어줍니다. 그래서 2회 분량이니까 저는 총 4개. 원 레시피에서는 참깨 드레싱을 넣어서 이 친구들을 버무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참깨 드레싱이 없어서 세이보리포켓 한 포 넣어서 이제 참깨 드레싱을 대신하고 단백질도 높여줄 거예요. 2회 분량 한꺼번에 만들 거니까 2포 이렇게 넣고 생수를 적당량 하나, 둘, 셋. 지금 2포에다가 생수를 3큰술 넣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드레싱처럼 질감이 나왔죠? 게다가 방금 썰어뒀던 재료들을 넣어서 잘 버무려줍니다. 쓱싹쓱싹 이렇게 버무려서 잠시 놔두고요. 통밀 식빵을 2장 토스트기에 넣어서 구워줄게요. 구워진 식빵을 그릇에 올리고 이 위에다가 바질 페스토를 반 큰술 정도만 발라줄게요. 바질 페스토 반 큰술. 그 다음에 슬라이스 치즈를 한 장 올려줍니다. 원래 레시피에서는 이걸 올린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20초 정도 가열하거든요. 근데 지금 빵이 되게 뜨끈뜨끈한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전자레인지에는 따로 돌리지 않을게요. 이제 그 위에 방금 버무려뒀던 크래미 샐러드 양껏 올려줍니다. 약간 오이까지 넣으니까 양이 엄청나게 많아졌어. 이제 낫또를, 저는 검은 낫또를 더 좋아해가지고 낫토키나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게끔 휘저어서 가운데에다가 턱 올려줍니다. 제 친구는 갈색 낫또를 더 좋아해요. 원래 이 기본 낫또가 낫또 향이 더 세거든요. 그래서 낫또 처돌이들은 이걸 더 좋아하시더라고. 이 검은콩 낫또가 저는 식감이 더 좋아서 검은콩 낫또를 더 즐겨 먹는 편입니다. 낫또 못 먹는 초딩 입맛이다 그러면은 검은콩 낫또로 먼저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촤촤촤. 이제 뭐 여기에다가 후추나 crushed red pepper 같은 걸 뿌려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마침 집에 후추도 없고 crushed red pepper도 없네요. <laughs> 데코용으로 이렇게 알 모양으로 생긴 올리브 오일이거든요. 얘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정말 낫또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디디미니 레시피 낫토스트 완성되었습니다. 야. <laughs> 한번 친구랑 같이 먹어볼게요. 짠 한번 할까요? 2시 41분에 첫 끼 먹고 있으니까 <laughs> 손 떨릴만 하죠?
분명히 아침으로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맞아요. 아, 근데 우리 어제 새벽 5시에 잤으니까.
그래도 새끼 다 줄 거죠?
아, 당연하죠. 네 끼 드릴 거예요. 낫토스트 유경 씨 평소에도 자주 해먹던 거죠?
낫또 처음 입문할 때 처음에 낫또 뱉었거든요. <laughs> 너무 느낌도 이상하고 맛이 이상해서.
네. 아, 그치.
근데 이거 해먹고는 진짜 빠졌어요.
약간 낫또 먹으려다가 실패하신 분들은 이 레시피를 해 드셔보시면은 낫또 처돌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화장실 가기 어려운 분들 드시면은 짱입니다. 맛있게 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오늘은 디디미니 레시피 중에 2, 3년 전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에그 큰일 낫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맞지.
근데 오늘은 제가 아니라 이게 저고 이건 다른 사람. 네, 제 친한 친구인 듀가 이 에그 큰일 낫또를 몇 번 해 드셨죠?
한 500번?
진짜로 뻥안치고 한 500번 정도 해드신 것 같더라고요.
아, 맞아, 뭐 진짜요.
그래서 오늘은 듀가 초간단하게 가위만 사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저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님이 한번 설명하면서 <laughs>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이걸 양파를 다 넣나?
두님 마음이죠.
집에서는 다 먹어요. 근데 사실 손으로 들고도 잘 안 썰어요. 집에서 먹으니까 비주얼 상관없거든요.
네. 간편한 게 최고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총총총 썰어주고.
조사버리네요.
<laughs> 그리고 저는 땡초를 엄청 많이 넣습니다. 땡초가, 아, 맞아.
청양고추가 아니라 땡초.
<laughs> 제가 사투리를 써가지고.
부산 분들은 땡초라고 부르더라고요.
맞아, 땡초 주세요 해야 되는데. 이거 유기농 아니에요?
헉, 근데 유기농이죠.
직접 기른?
네, 집 마당에, 마당은 아니지만
<laughs> 마당 있는 집에 사시나 봐요. <laughs> 부자시네.
집 앞에 흙에다가 심은 청양고추로.
<laughs> 계란도 이거 직접 삶으신 거예요?
네.
저는 집에 있을 때 자취생은 삶기 힘들잖아요. 아, 힘든 게 아니라 귀찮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반숙란을 사놔요.
오, 역시 돈 많은 자취생이셔가지고.
아유, 비싸긴 해, 반숙란이.
<laughs> 아, 그쵸.
근데 맛있어요, 더.
맞아, 맞아요.
삶은 달걀보다 반숙란이 더 맛있어요.
아, 그쵸, 그쵸.
입맛을 따지시네.
저 지금 되게 배고픈 상태잖아요.
<laughs> 제가 맞아.
저 목소리에 희마리가 없잖아요.
맞아요. 젓가락으로 축축축축. 이 실이 많아져야 돼요. 이게 실이 뭐죠?
나토키나제.
아, 근데 이게 실패하시는 분들이 너무 안 저어서 그 약간 미끄덩거리는 식감 때문에 뭐라 하더라?
네.
근데 이게 실이 많이 생기면 좀 덜 미끄덩거리잖아. 팔 아플 때까지 저으셔야 돼요. 알겠죠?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이게 오리지널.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 넣으라고 돼 있는데 저는 제 마음대로 짭니다. <laughs> 이것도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어요.
<laughs> 그쵸.
아, 이거 그리고 원래 후추를 후추 뿌려줘야 되는데, 아, 이 집에 후추가 없다네요.
아, 맞아요.
두둔.
<laughs>
<laughs> 이것이 바로 디디미니 레시피 에그 크림 낫조.
완성입니다.
네.
이러면 섞어서 먹으면 돼요. 밥이 되게 건강하다.
저희 시골에서 블랙 보리.
오.
자, 이제 먹어볼까요?
네, 비빌게요. 진짜 맛있다.
넣는 게 깔끔하네.
그러니까 여기에 채소를 넣으면 <laughs> 다른 요리가 되거든요.
아! 그게 홍보 안 해주셔도 돼요.
홍보 아니에요. 진짜 진심이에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건 없으면 어떡해요?
이거 없으면은 정말 식물성 마요네즈나, 근데 맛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아니면 그 whole grain 머스타드나 좀 저염 명란이나, 아, 명란 마요?
마요.
자, 여러분들 꼭 해드셔보세요. 오늘은 디디미니 낫또 레시피 중에 존맛탱으로 많이 알려진 낫또마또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낫또마토는 낫또 플러스 토마토의 합성어인데 <laughs> 방울토마토 한 5개 정도가 필요합니다. 6개도 되고요. 동그란 모양을 살려서 썰어주세요. 한 3등분 정도? 그 다음에는 양파 한 4분의 1개, 5분의 1개 정도의 양만 또 투척합니다. 양파 매운맛을 못 드시는 분들은 물에 잠깐 담가 놓다가 투척해 주시면 되고요. 또 여기에 꼭 넣어주셨으면 하는 킥이 있는데 바로바로 짜잔! 블랙 올리브를 꼭 넣어주셔야 고급진 맛이 나요. 블랙 올리브는 한 두세 개 정도, 저 3개 넣을게요. 3개. 블랙 올리브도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살려서 썰어주고요. 참치 한 캔 100g짜리 숟가락으로 눌러서 기름을 빼고 올게요. 그래서 국물을 꾹 짠 참치캔 하나를 다 또 부어줍니다. 나 지금 엄청나게 빡센 다이어트 중이다 하실 경우에는 참치를 체에 받쳐서 이제 끓는 물을 부어가지고 기름을 쫙 빼주시면 되고, 저는 보통은 이렇게 그냥 숟가락으로 빼는 정도? 오늘의 주인공 낫또! 젓가락으로 충분히 휘저어서 나토키나제를 충분히 만들어서 얘도 같이 넣어줍니다. 이게 무슨 맛일까 싶으시죠? 존맛이에요. 제가 즐겨 쓰는 소스 중에 하나인 유기농 발사믹 크림, 이거를 한 3분의 2스푼에서 한 큰술 정도의 양을 이렇게 발사믹 크림까지 넣어서 비벼주면은 완성이에요. 엄청 쉽죠? 이거 보통 저는 통밀 크래커 같은데 위에다가 얹어서도 먹고 빵에도 엄청 잘 어울리고 술 안주로도 엄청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오늘 친구랑 영화 보면서 콤부차에다가 먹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그냥 이대로만 먹어도 맛있지만 이런 통밀 크래커 같은데 위에 얹어 먹으면 또 되게 맛있거든요. 한 3개 정도만 플레이팅으로. 디디미니 낫또 레시피 낫또 맛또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먹어봐요.
착 올려서.
유홍 씨 이거 캠핑 가서 많이 해 드신.
맞아요. 재료 다 손질해 가가지고 그냥 팩에 담아서 가가지고 그냥 비비기만 했어.
오, 약간 와인이랑도 잘 어울리지 않냐?
맞아, 맞아.
낫또인데? 근데 발사믹이 약간 낫또 향을 뭔가 중화시켜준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것도 낫또 입문할 때?
아, 근데 에그 큰일 낫또보다 이 낫또 낫또를 입문하기 쉬웠다는 친구들도 있더라고.
응. 아, 맞아, 맞아. 이게 더 오히려 낫또 향이 안 나. 약간 집들이나 이럴 때 사람 초대했을 때 하면 어떻게 이런 요리 생각했어? 약간 이런 소리 들을 요리야.
맞아, 맞아. 별거 하는 거 없는데 좀 고급진 맛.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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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리 잘하는 척 할 수 있어요.
맞아요.
<laughs> 꿀꿀.
맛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초 간단하고 정말 정말 맛있는 낫또 카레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친구랑 같이 먹을 거여가지고 <laughs> 2회 분량으로 만들 거고요. 그래서 양파 하나 전부 길게 채 썰어 줄게요. 달걀 4개를 휘저어서 달걀 물을 만들어 줍니다. 어제 지금 굉장히 많이 먹은 상태여서 오늘 아침은 저탄수로 먹을 거예요. 그래서 곤약 누들 물에 한번 헹궈가지고 물기를 빼둘게요. 그리고 이제 이런 냄비에다가 코코넛 오일을 2스푼 두르고요. 아까 왕창 썰어둔 양파를 넣어서 살짝 볶아줍니다. 양파가 살짝 노릇해질 정도까지만 볶아주세요. 양파가 살짝 노르스름해지면은 오틀리 바리스타를 한 종이컵 2컵 정도 분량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이거로 카레 만드는 거 제일 좋아하고 진짜 존맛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없다 하시면은 그냥 우유를 넣어주셔도 좋고 무가당 두유도 괜찮아요. 종이컵 거의 2컵 분량을 넣어주고, 카레면이니까 카레 넣어야죠. 또 이것도 너무 많이 넣으면 짤 수 있으니까 한 스푼, 두 스푼, 셋, 넷, 한 스푼 더 해서 저는 살짝 매운맛도 추가하고 싶어서 청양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어서 함께 끓여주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먹어도 진짜 존맛이에요. 이제 여기에 단백질 또 투척해줘야죠. 휘저어둔 계란물을 이렇게 또 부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계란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면은 존맛탱 초간단 계란 카레가 완성이 돼요. 이게 뜨끈뜨끈하니까 계란 금방 익거든요. 그래서 불을 꺼두고 오늘 영상의 주인공 낫또를 이렇게 젓가락으로 마구마구 휘저어줍니다.
이렇게 슉슉슉. 이 물기를 빼뒀던 곤약 누들을 올려줄게요. 나 좀 든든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라이트 누들 말고 통밀국수나 요즘에 두부면이나 무슨 식단면? 해서 다른 면으로 대체해 주셔도 아주 좋아요. 이제 이 면 위에다가 방금 만들어둔 이 존맛탱 계란 카레를 올려줍니다. 올렸고 이제 이 위에다가 휘저어둔 낫또를 올려줄게요. 낫또는 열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열을 가하기보다 따뜻한 요리가 있으면 그 위에다가 이제 얹어서 드셔주시는 편이 낫또를 좀 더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올려두고 그리고 이 위에다가 그냥 더 보기 좋으라고 파슬리 가루 좀 이렇게 살살 뿌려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정말 맛있고 저녁에 먹어도 부담 없는 <laughs> 디디미니 레시피 낫또 카레면 완성되었습니다. 야! <laughs> 비벼서 드시는 거예요? 비비면 이제 이 낫또가 살짝 치즈 같아지는.
음. 아, 면도 들었네.
네, 면도 들었죠. 간이 잘 맞을란가?
음, 음, 음.
괜찮죠?
맛있다.
이 질감이 너무 맛있죠?
음,
식감이 부들부들한 엄청 막 크리미한 거 땡길 때 그럴 때 먹으면 딱이겠죠?
음, 음. 맞아요. 애들한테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애기들.
전 청양고춧가루 넣었는데 그것만 안 넣으면은 그쵸?
음. 맞아, 맞아. 낫또 향이 별로 이제 안 세니까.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낫또 레시피 4가지 진짜 다 존맛이니까 꼭 해드셔보시고요. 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laughs> 그럼 저는 또 다음 주에 다른 맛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